라이더스!
와, 대박.
와, 저희는 오늘 경기 수원에 있는 황구지천 자전거길에 갑니다.
아, 아, 좋습니다.
코스는 왕송호수공원, 금곡교, 오모, 오목천교, 금, 고색교인데요.
네.
왕송호수공원은 의, 의왕, 의왕시에서 시작해가지고 고색교 쪽이 어쨌든 황, 황구지천으로 연결돼가지고 의왕과 수원을 동시에 가는 셈이죠.
어, 어. 수원시죠. 음,
오늘의 관광, 어, 뭐 여행 팁, 여행 포인트? 그런 거는 왕송호수공원이고요.
어, 어.
음, 먹거리는 함흥냉면이 있고 불고기, 매기 매운탕, 그리고 그, 어, 여기는 없지만 어, 제
먹거리, 불고기, 어.
수,
생각에는 왕갈비 통닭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수원이
수원 왕갈비 통닭?
네.
왕갈비 통닭이 수원의 자랑거리 아닌가 소리.
좋습니다. 그렇지. 주행거리가 얼마나인데요?
왕복 주행거리는 십팔 점 사 킬로미터고요.
근데 아니래요.
어, 근데 아빠가 그 왕송, 왕송, 왕송공원 주차장에서 출발장까지 가는 거리가 좀 있더라고.
네.
그래서 실제로는 이십 킬로미터 넘을 것 같아요. 그러면 도착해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 왕송호수 레솔레파크 주차장에 차를 주차를 했고요.
너무 더워.
이제 황구지천 출발지로 가려고 하는데 일단 뭐 표시가 잘 안 돼 있어서 지도를 좀 보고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린이들은 지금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지금 덥다고 난리입니다 지금. 하지만 자전거를 타다 보면 아주 신나서 막 더 가자고 그럴 것 같아요. 강희님은, 아, 그리고 화장실이 이 뭐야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문이 다 잠겨가지고 화장실, 찾, 화장실 찾다가 그냥 다시 왔어요. 강희님은 자전거를 지키고 있었고. 야, 이게 전철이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저 일 호선일걸요?
그런가 보다.
일 호선이 천안까지 가니까 여기 지나가겠죠.
그러게. 야, 자전거 세 대가 멋지게 서 있다. 어, 저기 앞에 푸르지오 아파트를 끼고 오른쪽으로 끼고 돌아야 되는데 아닙니다.
안녕히 계세요.
길 찾기가 어렵네요. 여긴가? 지금 어린이들 지금 덥다고 난리인데 지금 실제 기온이 삼십 도도 안 돼요. 한낮이 돼야 삼십 도가 될 것 같은데 한 두 시쯤? 약간 오버, 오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지금 한여름도 아닌데 왜 한여름에는 오버, 일사병에 걸리지.
여러분, 여름에는 이번 영상이 마지막, 이번에, 이번이 끝이에요.
이번까지만 타고 다음엔 안 갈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그럴 수 없어.
지금 날씨가 흐린 날에만 갈 거예요.
저는 이제 여름 동안 휘라이더스에서 하차하겠습니다.
누구 마음대로 하차합니까?
제 저만대로.
이십 도 아래, 아, 난 전 기온이 이십 도 아래로 내려가기 전까지는 하차하겠습니다. 벌들 막 날라다니는데 엄청.
어, 레일바이크. 이게 왕, 왕송호수공원인데 막 레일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있군요. 옛날엔 여기 저수지였다고 합니다. 지금은 농업용수를 안 쓰기 때문에 호수가 됐나 봐요. 황구지천 자-, 뭐야, 순환, 순환 코스는 흙길로 돼 있어서 자전거 타기 참 좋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흙길이라서 좀 불편하다고 하는데 약, 약간 시골 느낌도 나고 굳이 뭐 우리는 빨리 갈 필요도 없어서 그냥 이런 흙길이 좋아요.
저도 좀 불편한데요. 저 빨리 가야 돼.
평화 우리 자전거 길이 작아지면 여기, 여, 여, 여길 것 같은데.
저 빨리 가야 돼요.
뭐라고?
평화 누리 자전거 길이 작아지면 여기예요.
아, 그래? 평안, 그러면 이 옆에가 임진강인가? 정말 많이 작아진 것 같은데. 모내기도 다 돼 있고 뭐가 많이 자랐군요, 저기는 벌써.
오, 내기.
여기는 또 나무가 우거져 있어가지고 시원, 여름에 와도 시원하겠어요. 편에서 사진을 못, 동영상 못 찍었는데 공사한다고 오, 오다가 금곡교 가는 길에 여기 다리 공사하면서 길이 막혀 있어서 저쪽으로 우회해서 돌아왔어요. 여기는 누가 농사를 짓는지 모르겠는데 도, 옆에는 도시인데 그 앞에는 논이 있고 비닐하우스가 있고 옆에도 말 달린다. 말 달린다.
말이 많이 달려요.
그러게.
지금 말 한 다섯 번 본 것 같아요.
신기한 사람들이 많아. 취-, 취미생활이 정말 다양해, 사람들이. 안 그러냐?
전 취미생활 게임.
취미생활 게임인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다 공통점이 뭔지 아냐?
뭐야?
게임하면 생활이 망가진다고 다 얘기를 하더라, 아빠한테. 계속 하니까.
적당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응?
연희는 아빠가 <laughs> 낮에, 낮에 배그하고 저녁에 배그할 때마다 항상 접속해 있던데? 거의 한 십분의 팔은 접속해 있던데? 그게 적당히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어, 게, 게임 중독자야?
시간 클래식 한 번, 두 시간 두 시간 한 번, 저녁에는 저녁에는 뭐 원어민이나 그런 거 한 번 하면 시간이 삼십 분에서 사십, 삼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로.
어. 그런데 강의는 막, 이, 막 열세 시간, 열네 시간 동안 접속이 없다 그러는데, 연희는 막 이십 분 전 접속, 이런 게 막 이렇게 표시가 되더라고.
저, 저는 카트밖에 안 하니까 그렇죠.
아, 이래? 그래, 배그는 안 하고 카트밖에 안 해?
저는 그냥 뭐 굳이 할 필요 배그가
어,
그냥 배그가
어.
그냥, 그냥 카트가 더 재밌어서 카트하는 건데.
어, 카트가 더 재밌어? 약간 네 초, 초딩스럽구만. 연희는 약간 좀 중딩스럽나?
응? 아니야. 아니야, 그냥.
어. 연희가 좀 앞서가는 것 같은데, 생각이.
그냥 게임 페이.
게임페인. 연희야, 너 게임페인이래.
나도 경화가 아닌데, 난 캠핑인데.
종종 이렇게 뭐 가만히 거적대기 같은 길이 있는데, 뭐 비 오면 사람들 걸어다니긴 좋은데 자전거 타고 다니기에는 조금
아까 저희 십일 킬로미터 탔어요.
불편하네요. 어, 저기 출발점까지 오는 길이 좀 거리가 멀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멘트 길이네요.
십일 킬로미터.